네, 활동합니다. 네, 엔젤로보틱스죠. 네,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네, 공시됐고요. 상장일이 3월 26일이고, 배정을 보면 우리 사주 배정이 좀 많았죠. 네, 20% 배정이었고요. 네, 32만 주가 배정됐죠. 일반 투자자가 40만 주인데, 네, 우리 사주가 비교적 좀 많이 배정이 된 모습을 보여줬고, 배정은 뭐 우리 사주 기간 일반 다 실권 없이 다 배정이 됐고요. 열주 청약한 분들이 네, 35만 4천 건이었는데 13만 건만 배정이 됐죠. 한 30% 정도 배정이 된 거고, 네, 확약은 네, 한 46.3% 정도 나왔죠. 비교적 높게 나왔고요. 6개월 확약이 제일 많네요. 네, 22.65%죠. 전체 물량 중에. 총 주식수 네, 1,500만 주 정도 되고요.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네, 3천억입니다. 그렇게 뭐 부담스러운 규모는 아니고요. 사실상. 기간 의무 보유 확약 수량이 40만 7천 주 정도 잡혔고요. 확약이 46.33%, 미확약이 53.67%입니다. 최초 수요예측 확약보다는 한 3배 정도 네, 올라갔고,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최초 한 400만 주, 420만 주 정도 됐었는데 희석주 빼고 우선주 빼고 기준이고요. 금액으로 따지면 760억 정도 됩니다. 유통 가능 비율이 25.41%고요. 빨조비도 뭐 나쁘지 않은 수준인데 최근에 보면은 사면도 그렇고 네, 확약이 많이 올라가죠. 좋은 종목은 기관에서 역시 확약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청약하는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최근에 공모가가 네, 밴드 상단보다 뭐 거의 한 30% 이상 좋은 종목들은 높게 결정이 되죠. 공모주가 한참 좋을 때, 분위기가 좋을 때 네, 그렇게 결정이 되는 경향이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상장일 날 생각보다 네, 공모주주들이 그렇게 힘이 없는 듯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. 상장일 날 8만원은 무리겠죠. 무리고 한 6만원 정도만 보여준다 그러면은 네, 만족스러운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네, 매도를 할 겁니다. 네, 상장일은 3월 26일이고요. NH투자증권이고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